이거는 어느 시대인지 맞추시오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오.
맛있어. 짜잔! 오늘의 첫 번째 방문지는 고창 고인돌 박물관. 짠! 표 끊었더니 이렇게 고창 사랑 상품 고창 표 끊었더니 고창 사랑 상품권 6,000원 줬습니다. 이거 어디 쓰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전통시장 이런 데 쓸 것 같은데. 지금 딱 시기 맞춰가지고 이거 고인돌 숲 신비로운 돌의 초대? 이거 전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1층부터 3층까지 전시관이 있네요. 오. 이거 약간 그런 건가 보다. 전국의 돌 문화 이런 거. 내가 아는 거는 일본 스톤헨지랑 그다음에 우리나라 고창 고인돌이랑 저거 모아이 석상 칠레에 있는 거. 저게 다야. 되게 많다, 여러 가지가. 밧줄로 꽁꽁 묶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땅을 파서 돌로 무덤방을 만듭니다. 이거 지금 고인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 보여주고 있는 거야. 아, 국사 시간에 배웠던 내 머릿속에 있는 역사를 한번 떠올려보자. 구석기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 신석기, 그 다음 청동기, 그 다음 뭔지 기억나시나요? 그 다음은 초기 철기, 그 다음에 바로 삼한. 이런 거 맨날 맨날 그 문제집 같은데 사진 해놓고 이거는 어느 시대인지 맞추시오 막 이런 게 있었는데. 빗살무늬 토기. 되게 사람들이 잘 만들었다 이거. 뭐지? 우리나라에 이렇게 다양한 돌이 분포돼 있는데 유일하게 고창에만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돼 있는 것 같네요. 귀여워. 애기들이 그림 그리는 거 봐. 이거 내 손이었어. 헐, 뭐야 이거? 콧구멍, 콧구멍, 콧구멍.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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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돌아가셨다.
지금은 상영관이 무슨 이벤트 같은 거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상영관 전시 보러 왔어요. 이거 썼어요. 저희는 고인돌 박물관 다 구경을 했고요. 여기가 고창의 고인돌이 아무래도 유명하다 보니까 되게 커요. 그래서 야외도 있거든요. 야외 둘러보기에는 좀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전통시장으로 갑니다. 지금 엄청 배가 고파요. 시장 왔는데 약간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고창 물가 미쳤다. 등심 돈가스 3,900원. 효도 찐빵. 와, 김 나는 거 봐. 김 나는 거 봐. 어, 뜨거 뜨거 뜨거.
맛인데?
이 약간 만두 피가 아니라 찐빵 피에 안에 만두가 들은 거네.
어. 옛날 만두 맛이었어. 맛있어.
맛있다. 여기 어디라고? 생생정보통 나왔다고?
생활의 달인.
어허. 여기 시장은 그 3일, 4일, 5일장 날짜 빼고는 거의 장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거의 약간 좀비촌처럼 다 문 닫아 다 있어요. 박물관 가서 입장료 사시면은 이거 6,000원 주거든요, 상품권. 그래서 이거 만두 5,000원이라서 그걸로 공짜로 사 먹었어요.
맞아.
안녕. 완전 옛날 스타일 케이크. 눈에 띄는 이 큰 거 처음 봐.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안에 꿀 들어간 거. 이거 먹자.
어, 이거 먹자.
이거 하나 먹자. Good. 이거 궁금해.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약간 바나나, 초코 바나나 이런 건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빵에다가 초코 묻어있는 것 같은데 하나에 200원. 읍성 도착. 읍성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안에 볼 수 있는 데도 있고 바깥에 이렇게 뚝 둘러가지고 갈 수 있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1번에서 3번까지만 읍성 벽 타고 올라갔다가 안쪽에 와서 쫙 마무리. 이제 여기를 올라갈 겁니다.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무가 울창할 때 피톤치드를 많이 먹어야 돼. 아, 똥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아우, 이렇게 나무가 많은 똥 냄새.
그것도 피톤치드의 하나야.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진짜.
피똥치드.
<laughs> 여기 읍성 벽 위로 걸어가는 길이거든요. 밑에서 보면 좀 높아 보이는데 막상 올라오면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요. 이렇게 올라오면 짜잔! 읍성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조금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laughs> 우와, 잘 나왔다.
그치? 이거
오! 오, 좋다 좋다. 저희는 읍성 한 바퀴 다 돌았고요. 여기서 그 일몰 한번 보고 가려고요.
피똥 잡아.
해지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제 불 켜졌어요. 좀 더 어두워지면은 더 이뻐질 것 같아요. 고기로 기름치 싹!
레이스 우먼하고 그런 거 하나.
어머니 모시고 계시. 그때 형님 어머니 우리 집 오시로 알아보지를 못하겠어.
아, 할머니
아, 집에는 살짝 아쉽다.
그냥 그래. 나보고 그런 거야, 애들이.
아, 생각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중학교는 해주 나왔고 고등학교는 유치가 고창을 나왔어.
옛날 아니어도 아니 괜히 그냥
짤한 맛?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고 숙소에 들어왔고요. 숙소가 진짜 복층이라서 엄청 좋아요. 저는 오늘 하루 첫째 날 마무리하고 씻고 자려고 합니다. 내일 봐요. 여러분, 저는 놀랍게도 여행을 왔지만 키보드를 챙겨왔습니다. 혹시나 체력이 되고 시간이 되면 공부를 하려고 챙겨왔는데 그냥 잠깐 공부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꺼냈습니다. 전 딱 키보드만 챙겨왔어요. 왜냐면 이거 핸드폰이랑 그냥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딱 그냥 한 시간만 딱 치고 쳐보려고요. 요즘에 시험 끝나고 너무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생각해놓은 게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 사이에 짧게라도 매일매일 하자 약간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